Y를 델타로 임피던스 전환을 보겠습니다. 임피던스 Y를 델타로, 여기를 델타 AB라 그러고 여기를 델타 BC라 그러고 여기를 델타 CA라 그러면 델타 AB는, 자, 어느 게 가는지 잘 보겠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씁니다. 1옴, 2옴, 3옴이라 그러겠습니다. 그러면 어느 게 가는지를 잘 보세요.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가냐면 이 AB를 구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요 AB의 반대편에 맞은편에 있는 거. 자, 그림만 확인하세요. 그러면 AB니까 요게 갑니다. 그러면 3이 오겠죠. 그 다음에 전부 다 돌려서 합합니다. 돌려서 곱해서 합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1 곱하기 2 플러스 2 곱하기 3 플러스 3 곱하기 1 전부 다 한 번씩 옆에 있는 거 곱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델타 AB가 되겠습니다. 그럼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? 델타 BC 해볼까요? 이번엔 BC는 어떻게 계산이 되겠는가요? 델타 BC면 이거죠. 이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러면 B하고 C니까 B하고 C가 여기 있죠. 자, 저쪽에 있는 거, 수직 방향에 있는 거 A가 오겠죠. 그러면 1옴이 올 테고, 그죠? 나머지 위에는 똑같이 1 곱하기 2 플러스 2 곱하기 3 플러스 3 곱하기 1. 그럼 델타 CA는 어떻게 될까요? CA도 마찬가지죠. CA니까 C하고 A니까 저 수직 방향에 있는 B가 오겠죠. B가 오니까 2옴이 오고 나머지는 똑같이 1 곱하기 돌려서 2 곱하기 3 플러스 3 곱하기 1 이렇게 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.